어르신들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달려왔던 지난 20년, 어르신들의 친구인 원주시 노인종합복지관이 어느새 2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20년 동안 걸어왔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원주시 노인종합복지관의 시작은 2003년 11월 5일 원주시 어르신들의 복지 실현을 위해 시작되었습니다. 지난 20년간 지역의 현황과 어르신 중심의 다양한 사업을 운영한 결과 2008년 보건복지부 장관상 수상을 비롯하여 정기적으로 실시하는 보건복지부 시설평가에서도 늘 우수기관으로 선정될 만큼 사업 수행 능력을 인정받고 있으며 어르신들의 삶의 동반자이자 친구로서 그 곁을 함께해왔습니다. 2011년 남부시장 노인문화센터 개소를 시작으로 2013년 북원상가 노인문화센터, 2019년 문막분관 운영을 통해 지역의 더 많은 어르신들이 복지관을 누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원주시 노인종합복지관은 어르신들의 더 나은 복지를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2003년 11월을 시작으로 현재까지 원주시 1,500명의 어르신이 회원가입을 하였으며 현재 5천여 명의 어르신이 등록 및 이용하고 있습니다. 2020년 개소한 생명숲 100세 힐링센터에서는 남성 홀몸 노인이 스스로 자립적으로 생활하며 사회적 관계망을 회복하여 행복한 노년을 보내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2023년부터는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사업을 통한 지역사회 돌봄 강화를 위한 노력과 함께 사전연명 의료의향서 등록기관으로 활동하는 등 원주시 노인종합복지관은 어르신들의 다양한 욕구를 실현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노인 권익 증진 사업, 노인사회 참여 지원 사업, 노인 일자리 사업, 실버 예술단 사업 운영을 통해 어르신들이 지역을 빛내며 존경받고 공헌하는 지혜로운 신노년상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노인복지 수요 충족, 시장 상권 활성화를 위해 개소한 남부시장 노인문화센터는 여가문화 프로그램 운영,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 중심 역할을 수행하는 등 1,000명의 어르신들의 지속적인 사회 참여와 경제활동을 지원하고 어르신들의 자존감 향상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문막 분관은 올해 3년째 운영하고 있으며 최근 예술제를 개최하여 어르신들이 가지고 있는 끼를 실현할 수 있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문마급 마을관리소 활동을 통해 지역 주민이 주체가 되어 지속 가능한 마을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예, 원주시 노인을 위한 삶의 실천의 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원주시 노인복지관은 즐거움과 화합을 조성해주는 천국과 같은 곳입니다.
네, 평생 교육의 연장이고 인생 재충전의 기회를 주는 곳입니다.
예, 친구도 사귈 수 있고 운동도 할 수 있고 배울 수도 있고 행복한 곳입니다.
예, 나에게 원주시 노인종합복지관은 노인복지의 배움터이며 선배 시민의 생활터입니다.
저에게 노인복지관이란 배울 수 있는 학교이자 마음의 쉼터 같은 공간입니다.
저에게 노인복지관은 기회이고 미래입니다.
나에게 노인복지관은 활력을 주는 비타민 같은 곳입니다.
네, 저에게 노인복지관은 어르신들의 멋진 인생 항해를 책임질 여객선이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2003년 원주시 어르신들의 행복한 인생 항해를 위해서 출항을 시작했습니다. 출항 준비를 위해 첫 번째 선장이셨던 송종구 교수님과 함께 하루 24시간이 모자랐던 바쁜 기억들, 그 뒤를 이어 김영방 교수님, 최현숙 교수님, 박명수 교수님, 김희국 교수님, 박지영 교수님까지 6분의 선장을 모시고 훌륭하신 지도 아래 직원들과 함께 했던 20년의 항해였습니다. 이제는 제가 선장의 위치에 서서 항해를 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거친 파도가 두렵기도 하고 망망한 대에서 가야 할 방향을 고민하는 시간들이 많아졌지만 원주시 노인복지관 여객선이 원주시 어르신들의 안전하고 행복한 인생의 항해가 멋지게 할 수 있도록 선임 선장님들의 가르침과 묵묵히 열심히 일하는 직원들의 노고에 헛됨이 없이 앞으로 항해가 거침없이 순항할 수 있는 여객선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동안 복지관을 아낌없이 사랑해주신 자원봉사자와 후원자분들께 20주년을 빌어 다시 한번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원주시와 학교법인 상지학원에 누가 되지 않을 멋진 항해를 약속드리며 원주시 어르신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원주시 노인종합복지관의 미션은 지역사회 어울림 노인, 시대의 아우름 노인입니다. 사회와 소통하고 발전에 기여하는 노인, 시대의 선배로 존경받는 노인, 감동과 웃음이 공존하는 마음치유 복지관, 원주시 노인종합복지관의 세 가지 비전을 실천하기 위해 지역사회 어울림 노인, 시대의 아우름 노인의 미션을 두고 앞으로의 20년을 맞이하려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함께 동행한 20년, 더 나은 세상을 원주시 노인종합복지관이 만들어가겠습니다.